네, 지금 이 시간에는 어, 복음학, 복음학교 컨퍼런, 컨퍼런스에서 그래서 이 복음학교가 어떻게 하나님이 이 일이 시작되었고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는지 어, 이제 그 시간을 좀 다 이미 다 복음학교 하신 분들을 중심으로 모이다 보니까 아, 다 아시는 내용인데 짧게 스케치하듯 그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 어, 복음학교는 순회선교단이 이제 세워지고 나서 순회선교단의 어떤 사역을 위해서 만들어진 훈련 학교가 아니라 처음부터 순회선교단의 부르심은 하나님 나라의 부흥과 선교 완성을 위한 대연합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주제의 부르심으로 저희들을 이제 세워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말, 그 부르심에 온전히 신뢰함으로 어, 믿어, 믿어서 정말 연합하면 되는구나 해서 믿고 선교 현장에 또 한국 안에 죽으라고 달려가면서 연합을 위해서 어, 아무리 애를 썼는데 정작 연합, 선교 완성을 위한 연합하자라고 외치는 저희들 안에 연합되지 못하고 있는 현실 앞에 부딪히면서 깊은 절망감 가운데 있을 때에 왜 이 복음을 말하고 연합을 외치는, 선교 완성을 외치는 우리 안에 정작 우리는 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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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복음이 이, 이 연합을 하지 못하고 있는가? 그리고 또 하나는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모습들이 있으면서 왜 변화되지 못하는가 라고 하는 현실에 이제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우리의 상황을 단순히 인간의 어떤 어, 어, 논의나 토의로 이 문제를 풀어내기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 복음을 다시 한번 복음을 우리가 좀 이렇게 어, 앞에 서는 시간을 가져보자 하면서 이제 이 부, 각자가 알고 있는 이 복음을 나누면서 그 다음에 주님이 주시는 우리가 직면해 있는 이 상황 앞에서 질문을 가지게 되고 그 질문을 또 진리로 또 받게 되고 어, 발견하게 되고 그 다음 질문으로 질문으로 그 다음에 또 진리를 해, 해답을 받게 되다 보니까 되는 그 과정 속에서 이 총체적인 복음이라고 하는 내용을 주님이 발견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이 복음 학교가 단순히 훈련을 통해서 사람을 좀 세워주기, 그리고 사람을 좀 이렇게 일으키기 위한 그런 수준이 아니라 생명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어, 학교라고 하는 것을 저도 좀 이 부분을 보면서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을 갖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짧게 좀 살펴보건데요. 먼저 국내 복음학교를 어, 주님이 허락하시면서 다음 넘어가시면 첫 번째 제일 기 복음학교가 이천이 년 삼월에 어, 우리 어, 순회선교단 센터가 용인 수지에 있을 때 거기에서 어, 이제 이 시작한 복음학교 이후에 이제 일반 복음학교라고 하는 어, 형식으로 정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매월 일 일을 포함한 첫 주에 시작되어서 일 년에 네 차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그리고 이제 진행하던 중에, 어, 이제 제일 기 목회자 복음학교가 이루어졌는데, 이천오 년 일월에 예수전도단의 목회자 예수제자 훈련학교 피디티에스의 측의 요청에 의해서 목회자, 음, 복음학교가, 어, 좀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복음학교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에 도화 감리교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목사님, 사모님, 전도사님, 또 선교사, 신학생, 선교단체 전임간사 등의, 예, 등의 목회자들 대상으로 하는 진행학교였고요. 어, 이제 비정기적으로 그때 당시 일반 복음학교 사이사이에 좀 비정기적으로 진행되다가 이후에 이제 현재는 사월과 시월 이게 정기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예, 장애인 이제 사역자를 대상으로 한 이제 복음학교가 주님이 허락해 주셨는데요. 그게 이제 십육 기 일반 복음학교가 좀 특별하게 장애인 사역을 하는 사역자를 대상으로 낙현교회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 다음, 어, 그리고 이제 이천육 년 삼월에 열린 십팔 기 일반 복음학교는 특별하게 하나님이, 어, 성문으로 이사야 육십이 장 십 절에 말씀 주시면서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의 길을 예배, 예배하라 예배하라 대로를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길어, 길을 들라라는 말씀을 통해서 학교의 규모를 늘릴 것에 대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어, 그동안은 그 이전에는, 어, 학교 규모가 백여 명 정도의 훈련생을 이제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백 명 이상이 넘어가면 이 생명으로 복음을 섬기는 학교 규모다 보니까 이게 그게 좀 어려움이, 예, 되는, 음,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어, 이전에는 한 백 명에서 많으면 백삼십 명 정도가 복음학교를 진행이 되어 오는 가운데, 아, 이게 단순히 훈련생 모집을 통한 규모의 확대가 복음학교 목표가 아니었고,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훈련생 규모를 늘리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더 많은 이들이, 왜냐하면 인원이 제한되다 보니까 그때 당시 복음학교는 재수, 삼수, 뭐 심지어는 사수까지 네 번 떨어지는 분들이 계속 사모함으로 지원하는데도 불구하고 제한된 인원이 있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부분 앞에 저희들 안에서 먼저 이 복음학교가 어, 좀, 어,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기도하는 중에 주님이 이사야 육십이 장 십 절 말씀을 통해서 확장케 해 주셨습니다. 그게 이제 A 학교, B 학교, C 학교라고 하는 백여 명 규모의 학교가 동일한 원리로, 생명 원리로 이제 학교가 더 늘어나는 방식의 지혜를 주셔서 주님 이게 십, 어, 십팔 기 복음학교부터 대형 복음학교로 이제 확장케 했습니다. 한 개 학교에서 다섯, 여섯 개 학교로 이렇게 주님이 열게 해 주셨습니다. 다음, 어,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기 일반 복음학교를 통해서 주님은 이제 이십 세 이상의 대상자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연령대의 청소년들을 향한, 향해서도 이 복음이 선포되어져야 되겠다 하는 말씀 주시면서, 마음 주시면서 이천칠 년 구월 제일 기 청소년 복음학교가 진행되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이 일이 한동안 몇 번 진행되다가 멈춘, 어, 몇 년 동안 멈춰졌다가 최근에 와서 다시 청소년 복음학교가 다시 일반 복음학교 함께, 아니 특별 복음학교에 함-, 함께 포함돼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어, 어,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오 년 칠월에, 칠월에는 특별 복음학교라고 하는 이름을, 어, 좀 주님이 주시면서 목회자 복음학교의 대상자를 기존 목회자들 외에 어, 이제 대학생들과 공교육 종사자들로 확대케 하는 마음을 좀 주셨습니다. 왜 이런 부분을 주냐면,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음학교가 하는 달이 매월과, 아, 일, 삼, 육, 구, 십이 이는 삼월 일월에 끼는 주간 하다 보니까 이월에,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어, 다음에 오월 말에서 유월 초 이래 되다 보니까 학생, 학교를 다니는 학생이나 공교육자분들이 참석하고 싶어도 상황상 참석을 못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에게 기회를 좀 드리는 게, 어, 필요성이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주님 마음 주셔서, 예, 그리-, 어, 이렇게 공-, 대학생들과 목, 기존에 있는 목회자 복음학교에 대학생들과 공교육 종사자들로 참석할 수 있도록 이제 문을 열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 복음학교는 일월과 칠월로 열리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오십구 기 일반 복음학교에서부터 이제 기존의 복음학교를 섬겨오셨던 김용의 선교사님께서 이제 그동안, 어, 어, 섬겨주셨던 이 영역에서 이제 새로운 리더십이 세워지면서, 어, 이제 세 분의 강사로, 어, 다시 강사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 이 일을 통해서 제가 그 당사자로 서면서 복음학교 이러면은 한 분만 생각밖에 나지 않았는 거예요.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그런 가운데 있는데 결코 복음은 누구의 복음이 될 수도 없고 한 사람만의 복음이 될 수 없는, 누구나가 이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그 첫 증거가 안타깝게도 저로부터, 저로부터 시작되어서 지금까지 일 년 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이 하십니다. 예, 이 제가 했다는 말은 여러분들도 다 가능할 수 있다는 주님의 명확한 증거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곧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 이렇게 국내 복음학교가 진행되어 오다가 이제 해외 복음학교를 주님이 확대케 해주셨습니다. 예, 넘어가시면 이제 복음학교를 시작한 지 이 년 만에 이천사 년, 이천사 년도에 주님은 이 복음을 결코 국내용일 수 없다, 열방용으로 주님이 알게, 알려주시면서 이천사 년 일월 카자흐스탄 알마티 선교사 복음학교를 시작으로 해외 선교사 복음학교를 열게 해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싱가포르, 몽골, 캄보디아, 독일, 동유럽, 터키, 중동, 우즈베키스탄, 스리랑카, 중국, 홍콩, 어, 너무 많은 또 그 다음 등 해서 모든 열방 어디서든지 남녀노소 한인 뭐 현지인 불문하고 특별히 선교사님들 대상으로 이 복음을 영어롭게 하시는 일을 주님이 보게 해주셨습니다. 현지인들, 우리나라 사람 한국어를 하니까 한국인들에게만 먹혀들겠지, 전혀 아닌 현지인들로 어설픈 통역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선포되어지니까 통역하는, 최근에도 우리 아프리카 지부 갔다 왔는데 통역하는 분이 자기가 통역하다가 은혜 받아서 통역을 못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보게 해주시더라고요. 진리만 선포되어지니까 언어만 될 수만 있으면 주님이 동일한 복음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계속 보게 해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그 다음 이제 이천사 년 일월 카자흐스탄 이제 선교사 복음학교가 진행된 바로 그 다음 달인 이월에 주님이 미주 엘에이에서 한인들 대상으로 복음학교를 열게 해주셨습니다. 그 이후에부터 이제 미주 복음학교가 정기적으로 삼월, 구월에 정례화가 되었고요. 올해 이제, 어, 어, 올해 삼월에 했는데 그때가 이제 삼십 기 미주 복음학교가 진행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이천십삼 년 십일월부터 이제 순회선교단 중남부 아프리카 지부가 남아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봉기도 동맹군들과 함께, 그리고 또 선교사, 현장 선교사님들과 함께 그분들 대상으로 복음학교를 강의 영, 복음학교에서 녹, 어, 촬영했던 어, 영상 파일을 가지고 이제 복음, 미디어 복음학교가 이제 진행되어졌습니다. 이 일로 통해서 이제 이천십사 년 구월 동남아 지부가 태국에서, 이, 그리고 십이월에 중앙아시아 지부가 러시아가 러시아 노보시비리, 노보시비리스크에서, 그리고 이천십육 년 미주 동부 뉴욕에서, 서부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천십칠 년에는 서남아 지부가 스리랑카에서 이 미디어 복음학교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미디어를 통해서도 어, 정말 지금까지 알고 있던 미디어 하면 긍정적인 부분보다 정말 부정적인 면들을 많이 이제, 아, 아, 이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미디어를 통해서도 생명을 일으키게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주님의 나라가 일으키게 하는 정말 거룩한 주님의 무기로 사용하고 있음을 주님이 보게 해 주셨습니다. 아멘. 영상인데도 똑같은 반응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야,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었구나라는 부분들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 어, 이렇게 주님은 총체적인 복음을 단지 복음 학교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위해서 주신 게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의 부흥과 선교 완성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부르심을 위해서 어, 주셨습니다. 주님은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고 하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주신 이 총체적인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증언하게 하신 일을 주님 행하셨습니다. 선교 완성의 실제를 이루어지려면 먼저는 모든 민족, 방언, 족속, 백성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져야 하는데, 공간적으로는 온 열방이라고 하는 흩어진 이들에게 찾아가서 이 복음을 증언하는, 이, 이 선포케 하는 일이었다면, 시간적으로는 우리의 이제 기성세대를 넘어 어, 다음 세대에게 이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을 때 다음 세대들이 어떻게 생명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를 주님이 똑똑하게 목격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예, 다른 게 아니어서 복음이면 충분하다고 하는 말씀을 주님이 보게 해주시는 어, 어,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다음 이제 이렇게 되면서 이제 한국어로만 시작되었던 이, 이 복음 학교가 이제는 현지어로 복음학교가 이제 점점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아에서는 러시아어로 이제 이천십오 년 오월에 중앙아시아 지부가 이제 이주민 복음학교를 열게 되는데, 그때 고려인들, 훈련생이 고려인 네 분이 참석했어요. 네 분을 참석함으로 인해서 시작되었던 이제 현지어 복음학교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제 러시아권 이주민 복음학교가 열네 명으로 훈련생이 오고, 이천십오 년도에는 스물한 명이 이제 시, 어, 이 러시아 아까 말씀드린 노보시비리스크에서 시베리아 현지인 목회자 복음을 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후로 이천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칠 회 진행되면서 중앙아시아에서는 계속해서 러시아어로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뿐만 아니라 포르투갈어로도 지금 브라질 마카파 지역에서, 조폭 이름이 아니라 마카파라고 하는 지역이 있, 있, 있습니다. 예, 마카파 지역에서 미주지부에서 동력하는 동령, 동맹군들이 함께 자발적으로 순종해서 제일 기 포르투갈어로 복음학교가 열렸습니다. 그러면서 매월 일월, 칠월에 정기적으로 열리게 됐고요. 현재 칠 기까지 진행이 됐고, 지금까지 수료한 인원만 해도 사백여 명이 수용되었습니다. 앞으로 중남미 여러 지역에서 이와 같은 형태로 이제 각 나라의 언어로 이 복음학교가 열려질 것에 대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네팔에서는 네팔어로 이천십오 년도에서 또 이제 서남아 지부가 한국에 있는 안산 지역에서 네, 음, 그 이주민, 네팔인들을 이주민 사역하고 계시는 우리 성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네팔어로 복음학교가 진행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도 이제 네팔어로 진행되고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영어, 불어, 중국어, 스와힐리어 여러 부족어로 어, 언어로 복음기도 동맹군들이나 아니면 오늘 아까 이제 그, 어, 어, 아까 아, 아, 예, 오늘 연습했죠. 예, 복음학 사관학교 outreach 팀이 즉 outreach를 가서 이제 어, 이제 현지어로 통역이 이루어지는 복음학교가 지금 진행되어지고 왔습니다. 예, 그다음, 어, 그다음에 이제 다음 세대 복음학교가 지금 좀 더 확대되어지는 어, 이제 모습들을 계속 지금 보게 해주시는데, 이제 순회선교단 안에 있는 다음 세대 팀이 주관을 주, 주관을 하는 다음 세대 복음학교가 이제 어, 있고요. 이 다음 세대 복음학교는 이천십일 년 팔월 달부터 시작되어진 왕의 친구 학교라고 처음 시작되어진 이 학교에서 초일부터 중일까지 한 주일은 복음을 전하는 렉처의 훈련 기간, 그리고 한 주는 outreach 기간, 이게 두 주 동안에 왕의 친구 학교를 진행하다가 이천십삼 년 칠월에 복음학교라고 하는 형태로 바꾸어서 매년 여름과 겨울 방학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 학교마다 백여 명의 훈련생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지금 이 시간에도 다음 세대 복음학교가 지금 대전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제 칠월 현재 십오 기 다음 세대 복음학교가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대상이 좀 바뀌어서 초등학교 일 학년이 아닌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일까지 훈련생이 대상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순회선교단에서만 아니라 우리 경기도 광주 문광교회 장소에서 거기서 주로 이제 거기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이제 이천십 년 이월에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우리 복음학교를 하신 증인된 한의도 전사님에 의해서 이제 이 청소년 복음학 수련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시작됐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여름에 십칠 기 청소년 복음학교까지 진행이 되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전주에 있는 복음을 하신, 복음학교를 하신 동맹군들이 연합을 해서, 연합을 해서 이천십이 년 칠월부터 청소년 복음 캠프라고 하는 이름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여름, 올 여름에는 십이 기 복음 캠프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원형학교 안에서도, 헤브론 원형학교 안에서도, 어, 복음 캠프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음 세대가, 지금까지는 기성세대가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의 통로가 되어졌다면, 원형학교에서는 다음 복음의 증인이 되고 이 복음이면 충분한 다음 세대들이 자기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복음 캠프를 주님이 열게 해주셨습니다. 아, 이게 다음 세대들에게 굉장히, 어, 참 귀한 통로가 된다고 합니다. 이 비유도 어른들이 하는 비유가 아니라, 어, 이제, 어, 그, 그 아이들이 맞는 비유를 하다 보니까 이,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게 마음의 문을 열고 더 이제 쉽게 이해가 되어지는 복음으로 받아들인다는 소식 들으면서, 그래, 다음 세대가 그들도 증인이 되어야 되지라고 하는 마음으로 저희들도 조금씩 뭐 주님이 일하시는 영광을 받았고요. 여기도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청소년 대상으로 하고 막 연극도 하고 뭐 강의도 하고 그런 아이들을 하여금 뭐 집-, 복음에 집중할 수밖에 없도록 하는 그런, 어, 헤브론 캠프가 진행되고 있고요. 또 원형학교 졸업을 한, 예, 졸업한 우리 친구들이 이 년 동안, 어, 용감한 전야병이라고 해서 해외 이 년 동안 거기서 또 훈련을, 어, 싸움, 이 훈련 기간에 있으면서 또 이제 그, 어, 정-, 용감한 전야병 졸업생들을 중심으로 이천십칠 년 시월 네팔 한인 선교사 엠케이들을 대상으로, 한인 선교사한테 자녀들 대상으로 또 복음, 다음 세대 복음 캠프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에서도 다음 세대 복음 캠프가 열려졌고, 미주에서도, 미주에서도 어, 어, 그리고 유럽에서도, 아프리카에서도, 어, 다음에 어, 중동에서, 중동과 가까운 북아프리카에서도 계속해서 주님이 다음 세대에 대한 마음을 어, 불을 일으켜 주실 뿐만 아니라 그냥 답답하고 어떻게 하지로 끝나지 않고 이들에게도 복음이면 충분하다. 그리고 복음으로 당연히 마땅히 세워져야 한다. 가르칠 것을 가르쳐야 된다. 라는 마음 앞에 이 일에 대하여 마음을 가진 분들이 직접적으로 자발적으로 헌신해서 동맹군들이 한국에서 가기도 하고, 또 현장에서 복음기도 동맹군들이 또 복음의 통로가 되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전 세대뿐만 아니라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아우러 지금 계속해서 주님이 복음을 영화롭게 하시는 그 현장을 저희들로 하여금 보게 해주고 계십니다. 이곳에 계신 여러분 중에서도 그 현장에 직접적인 통로가 되신 분들도 계시고, 어, 그 일로 말미암아 결코 다음 세대가 어, 어, 절망이나 어, 좀 안타까움으로 끝이 아니라, 안타까움은 실제지만 능히 그 아이들도 다윗과 같은 세대들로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로 굳건하게 일어설 수 있는, 세상을 변화시키기도 나는 사단을 짓밟고 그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는 이 철장 등 거룩한 신부를 일으키게 될 세대로 일어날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저희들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면서 저희들이 이제 국내에 복음학교를 하신, 그 다음에 표준하면 이만 칠천여 명이고요. 이렇게 아까 해외에서 일어났던 거 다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사만여 명의 이제 복음학교를 수료하신 분들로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보통은 와 이런 감탄사 나왔는데, 예. 너무 제가 설명을 잘해서 저에게 집중되는지 모르겠는데, 예, 주님에게 좀 하시면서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서 좀 총체적으로 주님이 그림을 또 어, 보게 해주셨습니다. 한번 그림을 볼까요? 한나라분과 선교 완성에 대한 부르심을 받은 저희 순회선교단이 우리의 스스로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하는 우리의 절망 앞에 풀썩 주저앉아 박살난 그때에 다른 방법이나 어떤 인간적인 부분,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우리가 근본인 복음으로 돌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이 복음 앞에 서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이 총체적인 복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복음 앞에 우리의 생명의 운명을 걸고 함께 복음과 함께 운명을 결정하고 나가, 나가게 됐을 때 주님이 두 가지를 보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는 복음과 기도라고 하는 결론을 붙잡게 해주셨습니다. 이거면 선교 완성 가능하다 라고 하면서 이 일에 매진하며 달려가길 가다 보니까 이 복음을 통해서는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 통로와 대상들을 통해서 복음 학교의 형식으로 복음 캠프와 어, 복음 수련회든 복음 학교든 여러 모양으로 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모든 대상을 향하여 선포되어지는 일이 일어났고, 그리고 여러 또 식양으로 말씀기도, 느헤미야기도, 열방기도 센터를 통해서 각 교회와 또 순회선교단 안에 또 개인으로 또 작은 소그룹으로 이 기도연합이 이루어지게 하는 영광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저희는 믿습니다.
어, 우리의 대단한 헌신이나 결단이나 어, 우리의 어떤 훌륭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로서는 아무리 돌아봐도 실패할 수밖에 없고 질파삐고 다 찌그러진 것 같은 질그릇 같은 모양인데, 그 상황에서도 우리가 붙든 복음과 기도밖에 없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의 결론 앞에 서 있을 때마다 주님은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총체적인 복음 앞에, 그리고 주님이 행하시는 그 영광의 하나님 나라의 부흥과 선교 완성이라고 하는 이 영광을 꿈꾸게 해 주셨습니다. 믿는 것은 일에 대하여 운명은 증인들이 있기 때문에 열방 구석구석에 한국교회 그리고 한국 땅 구석구석에 유다인 한 사람을 심어가고 계신 이때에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시고 쉬지 않고 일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주님의 나라는 속히 오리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 조국뿐만 아니라 조국교회 열방 하나님이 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함께 일 앞에 여러분이 함께 이 동맹군으로 서게, 에, 서서 이 모임을 갖게 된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이 영광 끝까지 주님 오시는 영광, 어, 함께 보는, 어, 주님을 맞이하시는, 어, 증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주님이 하셨습니다.